안녕하세요. 영웅님과 함께하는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따끈따끈한 영웅님의 소식을 알려드리는 영웅일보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임영웅을 사랑하는 또 하나의 이유라는 주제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임영웅님을 사랑하는 정말 다양하고 수많은 이유가 있는데요. 가창력, 연예인으로서의 끼, 주변을 돌보는 배려심, 그러면서도 보여주는 겸손함, 동생들을 돌보며 챙기는 따뜻함, 팬들에게 한결같은 친근함, 선배님들에게 친동생처럼 하지만 지킬 건 지키는 깍듯한 예의, 그리고 존경심 등 가을날 푸짐하게 차려놓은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명품 인성입니다. 이런 임영웅님의 실력과 인성이 함께하여 최고의 자리에서 더욱 빛나고 있는 이유일 것입니다. 근데 최근 다시 재조명받고 있는 화제의 영상이 있는데요. 바로 미스트롯의 공소원님과 함께 부른 당신이 좋아라는 영상 속 모습 때문입니다. 시종 뒷짐을 지고 있는 손동작은 여성을 대하는 매너가 어느 정도인지 느낄 수 있었고 동시에 귀엽게도 느껴졌습니다. 아무래도 인이어 마이크를 차고 있어서 거리가 계속 가까울 수밖에 없고 동작이나 상황이 신경 쓰일 수 있는 상황에서 선택한 뒷짐이 신의 한 수였고 상대방 가수를 배려한 마음에서 나온 모습이라 더욱 감동이었습니다. 이를 본 팬들도 너무 귀엽고 감동이라는 많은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주요 반응을 몇 가지 소개하겠습니다.
영웅님 손 보니 웃음이 나네요. 역시 영웅님.
귀여운 영웅님 매너손 인정.
어머나 어머나 매너손. 귀염 뿜뿜 최고짱.
역시 진입니다. 매너손 영웅님. 역시 올린 헤어스타일이 잘 어울리네요. 얼굴이 작아서인가 목소리 역시 감미롭네요. 항상 응원합니다.
임영웅 지금의 손처럼 매너 지키시고 연애는 천천히 앞으로 크게 되실 분이에요.
행동 하나하나 심쿵하게 만드시는군요. 정말 사랑해요.
그러고 보니 너무 귀엽다 정말.
여가수들 옆에서는 꼭 매너손을 하고 있어요. 우리 영웅님은 신사 중에 신사예요.
이런 게 진정한 매너죠. 곳곳에서 이런 매너가 보이네요.
뒷짐 뭐야 임영웅. 아 진짜 임영웅한테 빠져서 허우적대는 중.
정말 여러 반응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영상 속의 임영웅님은 미스터트롯 데뷔 전이었습니다. 이때에도 물론 팬층이 상당했지만 지금의 전국민적인 슈퍼스타가 되기 전이라 더욱더 값지고 빛나는 모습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오늘도 우리가 또 한 번 사랑에 빠지게 만드는 이유를 발견했습니다. 최신 정보와 영웅님과 함께하는 많은 분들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항상 알차고 도움이 되는 소식을 전해드리는 영웅일보가 되겠습니다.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과 알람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웅님과 함께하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